건강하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의학적 길은 없을까 모색하면서 제가 독일을 참 많이 좀 방문했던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유명한 암센터들이 다 어디에 있냐면 온천장에 있어요.
온천장에?
온천.
네, 그리고 산림을 다 끼고 있어요.
그래요?
아,
공기 좋은데.
그래서 그 병원을 방문하려면 최소한 1시간 이상은 막 달려서 가야 돼요.
맞네. 그게 맞네요.
몰려오기는 것을 제가 봤고.
그러면은 온천과 그리고 나무와 피톤치드 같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거기서 좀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환자들의 얼굴 표정이 다 좋아. 그리고 굉장히 행복하다고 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을 수 있었습니다.
행복한 거야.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확신을 얻었습니다. 암 환자들한테는 천국 같은 환경이 제공돼야 된다.
천국 같은 환경.
그 사람들이 살아왔던 새로운 세상에서 자기 인생을 한번 꾸려나갈 수 있도록 의학적 노력과 함께 제공이 되면 얼마든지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얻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네 가지 목표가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영양 면역이에요.
영양.
영양
잘
영양, 그치.
면역.
먹어야 돼.
먹는 게 중요하니까.
면역의 경우는 먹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맞아.
대개 암 환자들이 뭐 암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못 먹어서 죽는다는 말도 사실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먹는 게 암 환자한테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저희가 이제 우리 통합의학센터에서 제공하는 식사인데요.
영양
이 식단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아주 좋아하는 음식들을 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이 있을 것 같은데 많이 차이 납니다.
많이 차이 나는데요? <laughs> 많이 차이 나요.
어떤 게 있습니까?
<laughs> 왜냐면 저는 부대찌개를 아주 좋아하거든요. 맵고 칼칼하고 국물 있는 음식 먹으면 기분이 아주 좋아지거든요.
거기다 라면 하나 넣어줘야죠.
아우, 그럼 말할 필요 없지.
예.
저기 라면 없어.
없어.
밀가루도 없고.
없네.
없어.
사실 여기 없는 것들을 드셨다면은 여러분들의 식단에 좀 문제가 있는 거라고 생각이
어?
예?
들죠, 사실.
근데 현대인들은 그리고 맵고 칼칼하고
근데
맞아.
네, 그렇죠.
짜고 달고 막 그런 거 좋아하는데.
예, 그런 걸 좋아하죠. 예, 지금 제가 얘기하는 식단은 뭐 암 환자들한테도 유리하겠지만 또 암이 아니더라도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사법을 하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첫 번째가 채소나 식이섬유 위주의 식단을 좀 꾸리는 게 더 좋다.